안녕하세요, 러버볼입니다. 한때 제주도 1년 살기가 유행하더니 이젠 해외에서 1년 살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저 또한 코로나가 끝나는 시기와 제가 회사에서 2년간 맡았었던 특별한 보직이 끝나는 시기가 맞물렸고 육아휴직을 낼 수 있는 기회도 마지막이라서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 해외 살기를 결정했고 지난 8월 말부터 캐나다 노바스코샤에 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실 텐데요. 해외 1년 살기를 이왕이면 선진국, 그리고 이왕이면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나라로 와서 영어도 같이 익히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 나라 하면 떠오르는 곳이 영국, 미국, 캐나다, 호주 등이 대상이 될 듯한데요. 저는 처음에 영국을 알아봤었습니다. 조카들이 팬데믹 바로 이전에 이미 영국에서 1년을 넘게 살다 온 경험이 있었고 영국 발음에 대한 매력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영국으로 가게 되면 유럽의 다른 나라들을 쉽게 여행할 수 있겠다는 장점이 크게 와 닿았었습니다. 영국으로 가게 되면 부모가 대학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 공립학교를 보낼 수가 없어서 아이들은 사립학교로 보내려고 했습니다. 사립학교의 학비는 런던이나 유명 학교가 아닌 곳은 1인당 1년에 1,000만 원 이내라서 비용 부담이 있겠지만 사립학교가 아무래도 아이들 관리나 액티비티 측면에서 볼 때 강점이 있어서 감수하려고 했었습니다. 대신에 영국은 장바구니 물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어서 생활비가 조금은 절약이 되겠구나 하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영국은 포기해야 했는데요. 영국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된 게 과연 내가 동반 비자를 받을 수 있느냐였습니다. 아이들을 케어하기 위한 목적으로 부모 중 한 명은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것이 확실한데 나머지 한 명은 어려워 보였습니다. 6개월 관광 비자로 일단 들어가고 6개월 후에 영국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6개월을 받으면 1년을 있을 수 있겠다고도 생각했지만 계속해서 검색을 해봐도 불확실성이 너무나 컸습니다. 관광비자로 체류기간을 1년으로 늘리는 것 자체가 이민국에서 볼 때는 꼼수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입국장에서 재입국을 못하게 되는 그런 위험 부담을 감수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을 잠깐 알아보았는데요. 처음부터 큰 기대를 하고 알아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미국은 날씨가 따뜻한 곳도 많고 배울 것도 많은 곳이겠지만 역시나 미국 자체가 워낙에 비자도 까다롭고 미국 달러나 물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제외했습니다. 호주나 뉴질랜드 또한 고려 대상은 아니었습니다. 왠지 섬같이 동떨어진 느낌이 들기도 했고 이왕이면 좀 더 세상의 중심이 되는 곳으로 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조금이나마 익숙한 캐나다를 자세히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중간에 잠깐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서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등도 알아봤지만 이왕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가는 거 선진국이고 제대로 된 영어를 쓰는 곳으로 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캐나다로 최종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로 결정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부모 중 한 명이라도 칼리지나 사설 영어 학원을 다니면 유학생 비자를 받게 되고 자녀 수에 상관없이 아이들이 공교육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제도 때문이었습니다. 이 제도를 자녀 무상교육이라고 부르는데요. 주에 따라서 자녀 무상교육을 운영하는 방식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가 칼리지나 university 진학을 목표로 하는 부설 어학원에서 어학 코스를 등록하면 자녀들이 공립학교를 무상으로 다닐 수 있는데요. 밴쿠버나 토론토 같은 대부분의 도시가 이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밴쿠버나 토론토 쪽이 워낙 큰 도시라서 생활이 편리한 것도 있고 그 주위로 위성도시도 많기 때문에 도시 선택의 범위도 많겠지만 칼리지만 하더라도 1년 학비가 2천만 원이 넘어가고 대도시인 만큼 월세 같은 생활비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학 부설 어학원 입학조차도 어느 정도 영어 점수를 요구하는 곳도 있어서 선택의 폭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사설 어학원만 다녀도 자녀들에게 무상교육을 제공하는 지역인데요. 몬트리올이 있는 퀘벡주와 핼리팩스가 있는 노바스코샤주가 해당이 됩니다. 사설 어학원이기 때문에 입학 시 요구되는 별도의 조건 또한 없고 1년 학비가 대략 1,000만 원 초반이라서 칼리지 등에 비해서 비용적으로 크게 절약이 가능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비용 측면에서 몬트리올이나 핼리팩스 쪽으로 가는 것이 유리할 수밖에 없고 캐나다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이기도 한 몬트리올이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게 될 텐데요. 문제는 몬트리올이 있는 퀘벡주는 영어가 아닌 프랑스어권 도시라는 점입니다. 물론 영어를 주 언어로 하는 공립학교를 보낼 수 있긴 한데 캐나다에서 장기적으로 있다면 모를까 단기 체류할 계획인 상황에서 영어만으로도 힘든데 프랑스어까지 배우기에는 무리일 수밖에 없고 학교 밖에서의 일상 언어가 프랑스어이기 때문에 영어 노트도 적을 수밖에 없어서 몬트리올 쪽은 제외해야 했습니다. 결국 노바스코샤 핼리팩스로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핼리팩스라는 도시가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한국인들에게 매우 생소한 곳일 겁니다. 저조차도 작년에 언어 교환을 통해 알게 된 캐나다인 친구 사는 곳이 핼리팩스라고 해서 그때서야 처음으로 노바스코샤 주하고 핼리팩스라는 도시 이름을 처음 들었을 정도로 이름조차 낯선 곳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핼리팩스는 캐나다 동쪽 끝에 위치해 있는데 안 그래도 한국에서 먼 토론토에서 다시 동쪽으로 비행기를 타고 2시간을 더 넘게 가야 하는 곳이고 주변으로도 우리가 들어봤을 만한 큰 도시가 없어서 좀 외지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노바스코샤주의 주도인 핼리팩스시 인구가 겨우 40만 명이 넘는 수준이니까 이쪽 애틀랜틱 캐나다 지역의 최대 도시치고는 작은 도시가 맞습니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인구 유입을 유도하기 위해 완전한 영어권인데도 불구하고 타주에 비해 비교적 영주권이 쉽게 나오기도 하고 이런 자녀무상 교육 정책을 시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됐든 핼리팩스로 가는 것이 빠듯한 예산 안에서 여러모로 가족 모두가 함께 생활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6개월간의 준비 끝에 지난 8월 말에 출국을 해서 지금은 이곳에서 3개월가량을 지내고 있습니다. 다만 당초 알아봤던 할리팩스가 아닌 핼리팩스에서 1시간 떨어진 시골 마을인 울프빌에서 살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바스코샤의 주도인 핼리팩스가 아닌 왜 울프빌로 결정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